치매 예방 퀴즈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육십 초 동안 숨겨진 단어를 찾아보세요. 준비되셨나요? 시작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희망곡, 이벤트, 고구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단백질, 강아지, 메뉴판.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응급실, 무제한, 온풍기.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스크, 한반도, 나침반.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낚시꾼, 휘파람, 맛소금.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턱걸이, 마침표, 니코틴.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대각선, 진흙탕, 보좌관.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르침, 방구석, 비범벅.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강낭콩, 보너스, 사이클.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팔바닥, 돌고래, 자신감. 즐겁게 퀴즈는 푸셨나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댓글, 좋아요는 퀴즈를 제작하는 힘이 됩니다.